경기도에는 이주 여성의 피해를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진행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꼭 필요합니다. 피해 이주 여성은 언어, 체류 자격, 거주, 법원 동행 등 너무나도 복잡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 이분들에게 꼭 필요한 것은 모국어 상담 및 통역, 체류 자격에 대한 법적 지원입니다. 먼저 김동연 지사께 지원의 사각에 있어 어려움을 호소하는 폭력 피해 이주 여성을 위한 전문 상담센터 설치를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21년만 기준 경기도에 살고 있는 이주민은 71만 4,497명으로 국내에 거주하는 이주민 중 33%에 이릅니다. 이중 여성은 33만 2,071명으로 전국의 이주 여성 중 46.5%에 해당합니다. 경기도는 명실공히 가장 많은 이주 여성이 거주하는 지방자치단체로 서울특별시와 비교해도 1.7배가 많습니다. 19년 여성가족부는 서울, 인천, 제주 등의 폭력피해 이주 여성 상담센터 9개를 개소하였으며, 서울의 경우는 25개 구의 가족 다문화 지원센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체 예산을 들여 피해 여성 상담센터 1개소를 추가 설치하였습니다. 그러나 서울과 비교해 2배 가까운 이주 여성이 거주하고 있는 경기도는 아쉽게도 피해 이주 여성 상담센터가 한 곳도 없습니다. 물론 경기도에 피해 이주 여성을 지원하는 기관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본의원은 현재의 기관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에 설치된 피해 이주 여성 상담센터 두 곳은 22년 한 해 피해 이주 여성 대상으로 2만 397건의 상담을 지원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전체 상담 중 26%에 해당하는 5,385건은 경기도에 이주하고 있는 이주 여성이었습니다. 인천에 설치된 상담센터 역시 25%는 경기도의 이주 여성이라고 합니다. 피해 이주 여성은 언어, 체류 자격, 거주, 법원 동행 등 너무나도 복잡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 이분들에게 꼭 필요한 것은 모국어 상담 및 통역, 체류 자격에 대한 법적 지원입니다. 다문화 지원센터는 다문화 가족을 대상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가정폭력 상담소나 성폭력 상담소는 모든 여성을 대상으로 해 전문적인 상담 통역에 한계가 있습니다. 외국인 주민복지센터와 다누리 콜센터도 이주 노동자 위주의 사업이나 단순 전화 상담만으로 인해 피해 이주 여성을 위한 통합적인 지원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존경하는 김동연 지사님, 경기도에는 이주 여성의 피해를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진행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꼭 필요합니다. 끝으로 김동연 지사를 지지했던 이주민들의 지지 선언문을 대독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특별한 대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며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이웃으로 따스한 눈인사와 인사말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정윤경 의원님, 답변에 앞서 폭력 피해 이주 여성 지원 정책과 아동 돌봄 정책에 깊은 관심을 가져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위원님께서는 경기도에 이주 여성이 가장 많이 살고 있음에도 도에 피해 이주 여성 전문 상담소가 없음을 지적하시면서 설치가 필요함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주 여성의 특징인 언어와 체류 자격 등을 이해하고 복지 안전망을 구축하기 위해 전문 상담소가 필요하다는 의원님 말씀에 적극 공감합니다. 특히 도내 결혼 이민 여성은 전국 대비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 많은 관심과 지원이 필요한 게 사실입니다. 앞으로 여성가족부와 31개 시군과 적극적으로 협의하여 우리 도에도 피해 이주 여성 전문 상담소가 설치 운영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일반 가족폭력 상담소에서 이주 여성 상담 시 다문화가족센터의 통번역사와 서포터즈를 연계한 통번역 지원 등으로 이주 여성들이 보다 안정적으로 상담부터 수사, 법률, 의료 등 각종 지원을 촘촘하게 받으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임태희 교육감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감님, 학교 현장에서 심리적, 사회적 문제 등 학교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학교 사회복지사의 손길이 필요한 학생들을 이대로 놔두실 겁니까? 학교 사회복지사는 다양하고 복잡한 어려움에 놓인 학생에게 교사들과 협업하고 지역사회의 연계를 통해 학교 생활 적응을 위한 통합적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 일선 교육 현장으로부터 학교사회복지사 배치에 대한 의견이 지속해서 개진되고 있습니다. 교육지원청의 최근 2년간 학교폭력심의위원회 개최 결과를 보면 일반 학교군은 전년 대비 9배가 증가한 반면 학교사회복지사가 배치된 학교군은 전년 대비 2배도 되지 않았습니다. 학교사회복지사를 지속적으로 늘려도 시원치 않은 상황에서 최근 군포시는 내년부터 학교사회복지사 사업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학교사회복지사협회에 따르면 전국 15.6%의 학교에 복지사가 배치돼 있으나 경기도는 4.4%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서울시가 전체 23% 학교에 복지사를 배치한 것을 고려한다면 경기도에 다니는 학생들은 열악한 복지 환경에서 학교생활 적응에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는 없습니다. 다행히도 경기도가 학교사회복지사의 필요성에 공감하고 내년부터 도비를 지원하고자 수요 조사를 한 결과 기존의 학교 외에 신규로 7개 시군의 25개 학교가 학교사회복지사 배치를 요청하였습니다. 임태희 교육감께 묻겠습니다. 교육감 추진 과제에 교육복지사업 운영 활성화 공약 정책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교육청의 입장은 학교 사회복지사의 제도 추진 자체가 어렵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교육감의 명확한 입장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교육감께 학교 사회복지사 사업을 교육청에서 직접 나서 주실 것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학교사회복지사는 우리 학생들을 잡아줄 버팀목이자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입니다. 이제는 교육청과 지자체에서 함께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할 때입니다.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본의원과 교육감님, 그리고 학교 사회복지사와 마을의 어른들이 다 함께 손잡고 좋은 학교, 좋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그림을 그려보며 대한민국의 미래, 경기도 학생들을 위해 교육감님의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정윤경 의원님께서 교육복지사업에 대한 교육복지사의 학교 사회복지사, 또 교육복지사업의 운영의 활성화 이 측면에서 여러 가지 지적을 주셨습니다. 이 문제는 그 말씀하신 바와 같이 학교에서 그 어려운 학생들이나 그 사회복지사의 손길 또는 교육복지사의 손길이 필요한 학생들에 대해서는 맞춤형으로 해야 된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고 그 기능에 대해서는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 지적에 대해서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게 학생들의 문제를 가지고 책임을 서로 교육청이 해야 되느냐 또는 지자체가 해야 되느냐 이 핑퐁을 서로 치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송구스럽고 뼈아프게 생각합니다. 그런 일 없도록 저희가 한번 같이 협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이 문제는 교육청뿐만이 아니라 지금 도청하고 또 기초단체하고 함께 이거 의논을 해서 풀어야 될 문제 같습니다. 앞으로 이 문제는 교육복지 안전망 차원에서 좀 더 조밀하게 촘촘하게 확보를 해나가야 될 이 과제라고 생각을 하고, 이 문제는 저희 교육청이 더 연구토록 그렇게 하겠습니다.